안녕하세요. 안전한 투자로 편안한 노후 준비 중경투 티비입니다.
네, 십이월 이십삼일 월요일입니다. 비트코인 구만 오천 달러 마이너스 이 퍼센트. 지난주 매파적 에프오엠씨 마이크론 반도체 guidance miss로 십만 달러 아래 하락오고 상승 채널까지 무너지면서 코인 시장 공포 심리는 커지고 있습니다. 메인 alt 중에서는 이더리움 하락폭이 가장 큰데 고래들 매도가 많았고요. 십일월은 찐 alt 불장이 아니라는 걸로 이더리움을 먼저 팔고 있습니다. alt 불장 오면 이더리움 가장 먼저 오르는데 지금은 금리 영향이 크다고 판단을 하는 거고요. 리플은 삼천삼백 원 잘 버티고는 있는데 한국 고래들 일조 원치 매도하고 이번 주가 리플 가격 횡보냐 폭락이냐 결정짓는 한 주가 될 수가 있죠. 한국 개인들도 alt 불장 빠르게 못 올 것이라고 판단했고 아무리 리플이라도 줄여나갈 수가 있습니다. 일월 십칠일에 티에스엠씨 earning 시작으로 빅테크 사 분기 earning 발표가 되고요. 마이크론 guidance miss하면서 빅테크 모두 실적이 나쁘진 않겠지만 내년 guidance 부정적으로 나오면서 하락 올 수가 있죠. 빨리 낮아지지 않는 미국 금리로 인해서 기업들 매출 상승도 제한적이라는 거고요. 거기에 일월 이십구일 에프오엠씨에도 팔월장 시장이 제대로 연준의 의미를 못 파악한다면서 다시 한 번 더 시장에 겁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비트코인 dominance는 오십오 점 일 퍼센트로 십일월 고점까지 이 퍼센트 남겨두고 있고요. 육십 퍼센트까지 상승해버리면 비트코인 구만 달러 버티더라도 알트코인은 더 빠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육십 퍼센트 비트코인 dominance는 역사적으로 봐도 알트코인 최저점 매수 기회였고요. 비트코인 더 이상 상승 안하고 상대적으로 저평가된 알트코인이 빠르게 상승을 한 거죠. 리플 수이, 도지코인 등 전망 좋은 코인들 상대적으로 하락은 적겠지만 비트코인 dominance 육십 퍼센트 상승될 때는 가격이 이미 오른 알트코인이라도 비중을 늘려야 됩니다. 대신 육 퍼센트 도달 이후 몇 달 횡보하다가 이십일 년 알트코인 불장처럼 빠르게 dominance 내려갈 수가 있고요. 우선 일월 삼일 에프티엑스 챕터 십일 파산보호 재조정 계획이 발효가 되고요. 첫 번째 채권자 보유 그룹이 육십 일 안에 에프티엑스로부터 현금 변제를 받기 시작합니다. 계정가치의 백십구 퍼센트 상할 수 있도록 이미 현금 마련해 두었고 청구 금액이 오만 달러 이하의 채권자들이 우선적으로 변제를 받고요. 오만 달러 이하는 원화 칠천만 원인데 칠천만 원 이상 투자한 에프티엑스 이용자들이 가장 먼저 변제를 받습니다. 다행히 코인이 아니라 현금으로 받는 거고요. 당시 오만 달러 이하 투자자들은 비트코인보다 알트코인 많이 투자했기 때문에 삭제된 알트코인도 많고 현금 변제 받는 게 최우선이죠. 에프티엑스가 금융성진국 미국 회사라서 변제받는 것이 중국계 회사였다며 대표가 소리 소문 없이 먹튀하고 투자자들 보유 코인은 그냥 삭제되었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십이 년 십일월 예상치 못한 에프티엑스 파산이라서 중소 투자자들은 코인 못 팔고 동결이 되었는데 이번에도 돌려받게 되면 빠르게 다른 거래소나 나스닥 상장된 비트코인 이더리움 이티에프를 구매할 가능성이 높죠. 도지코인, 리플 수이 등 미국계 코인이 수혜받을 것으로 보이고 이미 가격 많이 올라서 다음 하락에 매수한 다음 가격 방어시킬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요. 오만 달러 칠천만 정도 투자한다면 코인 지식은 어느 정도 있죠. 일부 에프티엑스 이용자들은 코인이 아니라 현금으로 주는데 불만도 많습니다. 특히 십만 달러, 백만 달러 이상 투자하는 고래들은 비트코인 위주로 많이 구매를 해뒀기 때문에 당시 에프티엑스 파산될 때 비트코인 이만 달러였는데 최근 십만 달러 다섯 배 올랐으니까 현금으로 받으면 오히려 손해고요. 때문에 고래 투자자들은 거래소 리스크 잘 알고 있어서 블랙록 이티에프 이용할 듯 하고 하반기로 갈수록 코인 가격 플러스 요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에프티엑스 상환으로 거래소발 코인 리스크는 다시 한 번 더 투자자들에게 경각심을 줄 수 있고요. 내가 이용하고 있는 코인 회사 언제든지 파산될 수 있다. 손실이나 중국계 거래소 먹튀 나올 수 있다. 이런 불안감이 있는 거죠. 안 그래도 에프오엠씨 금리 인하로 분위기가 나쁜 상황인데 현금 변제 시작되면 찬물을 끼얹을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 미국 코인 언론에서 가장 메인으로 다루는 구글의 양자칩 윌로우가 비트코인의 새로운 리스크가 될 수 있다 이고요. 오류 수정에 획기적이고 백 해 년 걸려서도 못 푸는 문제를 양자 컴퓨터로는 오 분 만에 풀 수 있다. 비트코인 암호 해독의 양자컴이 될 수 있다고 공포 심리를 조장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십만 달러 상승한 것도 이천구 년 상장 이후 단 한 번도 해킹 안 되었고 보안에 특화되어 있다는 점이고요. 십오 년이라는 세월 동안 수많은 날고 긴다는 해커들 비트코인 해킹 시도는 했지만 결국 거래소 정도만 해킹을 했지 비트코인은 직접 해킹을 못했습니다. 비트코인 해킹 위해서라면 글로벌 모두가 보유하고 있는 비트코인 하나하나에 다 접속을 해야 되는데 양자 컴퓨터 되는 성능이 안 나온다면 불가능하죠. 양자 컴퓨터가 이십일 년 불장에서도 투심 자극하는 이슈이긴 했습니다. 일론 머스크도 도조 컴퓨터 자율주행 이야기를 했었고 한다고 말은 많았지만 여전히 말뿐인 기술이고 제대로 해온 회사가 없고요. 그런데 현금 풍부한 빅테크 구글에서 양자 컴퓨터 한다니까 시장이 떠들썩한 거고 코인 시장도 연준의 금리나 에프티엑스 리스크와 맞물려가지고 공포 심리만 커지게 하고 있죠. 구글이 호재 만들고 투자 유치하려고 윌로우 칩 발표를 하는 것뿐이지 정작 구글은 에이아이 분야에서도 챗지피티에게 밀려가지고 검색 분야가 이후로 잘 될 수 있을까 불안감도 커지고 있습니다. 블랙록이 일월 이티에프 상장 전에도 수많은 변수를 생각했을 거고 최소 십 년 안에는 양자 컴퓨터 제대로 안 된다는 거 알고 있으니까 블랙록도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장기로 가져간다 판단을 했습니다. 최근같이 비트코인 십만 달러 아래로 떨어지고 상승 채널 무너지니까 이런 뉴스에 사람들 눈길이 가는 거죠. 그리고 수익코인 그레이스케일 신탁 펀드에 본격 편입이 되었습니다. 수이, 세이, 스택스 세 가지 코인이 그레이스케일 연초부터 밀어주었는데 수익코인만 꾸준히 우상향하고 있고 세이나 스택스는 이미 세력들 털고 나간 코인이고요. 그런데 그레이스케일 신탁에 상장되었다는 것은 현재 가격에서 더 상승하기보다는 조정에 들어갈 가능성이 높아진 겁니다. 세력들도 신탁에 편입시키기 위해서 막대한 자금 가지고 수익코인 가격 방어하면서 떠받쳤던 거고요. 이제는 본격 수급을 시작하려고 하겠죠. 차트 보시면 십일월 조정이나 최근 오천 원대 하락에서도 수익코인 빠르게 반응했던 것은 세력들이 수익코인 지켜준다는 느낌을 개인들에게 주기 위함이죠. 수익코인이 아무리 그레이스케일에서 밀어주는 알트코인이라도 수익코인 말고 수백 개 알트코인이 그레이스케일 신탁에 상장되어 있습니다. 연준금리나 내년 두 번만 적게 하고 고래들 팔고 있으니까 수익코인 빨리 신탁 상장시켜서 하락에 대비하자는 세력들 판단일 듯 하고요.
중경투 고수들은 이런 뉴스 보고 매수하지 않죠. 오히려 불확실성 커지는 구간이라서 보유 알트코인도 언제 현금화 비중 줄일지 생각을 해둬야 됩니다. 그러니까 업비트 리플 고래들은 지난주 일조 원치 대량 현금화를 했고요. 한국이 리플 투자자 많고 거래량도 풍부하기 때문에 일조씩 현금화해도 가격 받쳐줄 수가 있는 시장입니다. 리플 가격이 비트코인 못 오르고 횡보하면 하락 올 가능성이 팔십 퍼센트로 매우 높았고요. 작년 칠월 부분 승소 같은 이슈로 단독 상승도 있었지만 대부분 비트코인 가격이 올라야지 리플도 상승을 했습니다. 이번 주 리플 고비가 될 수가 있는 구간이죠. 일단은 피보나치 영 점 오 구간 이천오백 원까지 떨어지면 다시 천 원까지 내려갈 수 있다. 리스크 관리도 미리미리 해두셔야 됩니다. 특히나 일조 고래 전량 매도를 했기 때문에 본격 가격 하락 시작하면 리플사는 도움을 주지 못하고요. 이십삼 년, 이십사 년 움직임에서도 리플사 가격 떨어지면 같이 보유코인 매도하면서 가격 하락 유도를 시켰습니다. 때문에 리플사에서 새로운 호재 빠르게 못 만들고 이티에프 통과도 블룸버그 분석가 에릭 발추나스 지난주 헤데라 코인보다 리플이 늦게 이티에프 될 수 있다 이야기를 했었고요. 리플이 에스이씨에서 증권으로 분류한 적이 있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증권 분류 안 된 코인이 먼저 상장되고 그 다음 리플이 이티에프 될 것이다 트윗을 올렸었습니다. 특히나 비트코인이 팔만 달러대 내려간다면 리플 가격 순식간에 음봉이 나올 수 있다. 이전 차트만 봐도 이 주, 삼 주 횡보 이후 상승보다는 하락 올 가능성이 칠십 퍼센트 이상 매우 높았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차트를 보면 십이월 십팔일 에프오엠씨 후 본격 채널 하단 무너졌고요. 구만 이천 달러까지 하락 이후 다시 구만 구천 달러 반등 온도 했지만 또다시 채널 하단 맞고 다시 내려왔습니다. 피보나치 칠팔육 구간 돌파가 된 걸로 이대로 되면 삼월과 비슷한 움직임으로 육일팔 팔만 달러 초반까지 내려갈 수가 있고요. 비록 트럼프 취임식이나 빅테크 어닝으로 인해서 반등 올 수도 있겠지만 이천십칠 년 반감기 일 년 후에 비트코인도 일월 상승보다 하락 횡보 가능성이 상당히 높았습니다. 거기에 이더리움은 비트코인보다 하락폭이 더 큰데 피보나치 칠팔육 이미 돌파했고 삼천 달러 핵심 라인도 얼마 남지 않았고요. 이대로 비트코인 못 상승하면 이더리움이 먼저 빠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집니다. 특히나 여기 상승 라인 이천팔백 달러 무너지면 다시 한번 더 저점 이천 달러 아래로 떨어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지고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좀 더 디테일한 투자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커뮤니티로도 자료가 공유되니까 멤버십 가입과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